야들야들하면서도 쫀득쫀득한 식감이 대박이더라고요. 세 입만에 발골했습니다.
소갈비보다 맛있어요, 진짜. 소갈비는 좀 씹어야 되잖아. 이건 그냥 목구멍으로 넘어갔다니까요. 목구멍 슬라이드를 타고 내려갔어요. 여러분, 갈비때 또 없는 줄 알았지?
목구멍 슬라이드 개장했으니 계속해서 내려보내줘야죠.
또 하나 깔끔하게.
야, 이 표정은 제가 배워야겠습니다. 갑자기 뭘 저렇게 뒤적거리시는 거예요?
오, 바로 요겁니다.
뭐지 이게?
이게 약간 그런 거예요. 순댓국에 들어가 있는 내장.
내장.
아귀찜에선 이 아귀 위장이 별미거든요. 꼬들꼬들.
소리 봐, 소리 봐. 5살 정도 어려진 것 같지 않아요?
야.
콜라겐을 먹어가지고.
5살은 좀 넘으니까 5개월 정도? 와, 5시간?
아귀살이 좀 많아서 물린다 싶을 때는 요 아삭한 콩나물과 미나리가 있잖아요.